마고시대 1. 마고 역사 개관. 마고시대는 서기전 70,378년 계해년부터 시작되어 서기전 7197년까지 63,182년간 이어졌다. 마고시대의 수도 역할을 한 마고성이 있는 곳은 지금의 파미르 고원이 분명하다. 서기 410년경 신라시대 박제상이 지었다는 부도지에 의하면 마고성은 지금의 파미르 고원에 위치한 것이 된다. 왜냐하면 서기전 8000년경 사방분거 때 그 사방으로 나뉜 방향으로 보면 명백해진다. 마고성은 성곽의 도시로서 말기에는 약 7만 2천 명에 이르는 대도시였던 것으로 추정된다. 마고성의 임금은 마고였으며 선천의 천부를 계승하였다. 선천은 앞시대를 뜻한다. 마고가 선천의 천부를 계승하였으므로 우리 역사는 천부의 역사로서 홍익인간의 역사이다. 홍익인간이 곧 천부의 실현이다. 우리 역사상 나타나는 천부삼위는 홍익인간 실현의 상징 도형인 원방각, 상징물인 거울방울북 칼창, 상징 가르침인 천부경삼일신고참전계경을 가리킨다. 마고는 마고성을 다스리기 시작한 시조 마고를 비롯하여 약 43,200년간의 역사를 이어 내려온 통치자라고 보면 된다. 오래전의 일이다 보니 마고를 삼신할미라고도 부른다. 삼신은 우리 전통 사상으로 천지인 삼신을 뜻한다. 한마디로 우리 조상신이 천지인 삼신으로 하늘님, 하느님, 하느님, 하나님으로 통한다. 마고는 두 딸 궁희와 소희에게 율려를 맡게 하였고 이후 황궁씨, 백소씨, 천궁씨, 흑소씨 등 사시족장에게 북보, 서보, 동보, 남보를 지키게 하였다. 마고가 다스린 전기 마고시대를 지나고 서기전 2778년경부터는 후기 마고시대로서 황궁씨가 화백제도로 다스린 시기가 된다. 황궁씨는 사시족을 대표하여 마고를 이어 마고성을 통치한 임금이다. 황궁씨, 백소씨, 천궁씨, 흑소씨의 사시족에 각 3시족이 있어 모두 12시족이 되고 서기전 8000년경에는 각 시족의 남성만 3000명씩으로 모두 7만 2000명에 이른다. 이에 오미의 난과 함께 아마도 식량난으로 인하여 사방분거하게 된 것으로 보인다. 마고시대의 대표적 유물로 약 1만 5천년 전으로 측정된 만물상의 흑피옥과 윷놀이판이 새겨진 고인돌지석을 들 수 있는데 실제로 마고시대의 유물인지는 심도 있는 연구, 검증으로 확인이 필요하다. 흑피옥은 옥으로 온갖 형상을 다듬고 그 위에 검은 칠을 한 것이고 윷놀이판은 소위 달력역법을 나타낸 그림이다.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7만 년 역사가 상식이 되는 날까지 홍익인간 천부세상 억만세.